크림빵 뺑소니 사건이 종결됐습니다. 경찰은 사건이 종결되는 경우는 약 87%라고 전합니다. 2010년부터 2014년까지의 뺑소니 사고 통계 자료를 보면 1683건 중 154건은 미검거 상태입니다. 해마다 뺑소니 사고가 끊이질 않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도주한 가장 큰 이유는 음주운전입니다. 음주운전으로 인해 사고를 내서 처벌에 대한 두려움이 크기 때문입니다. 또는 무면허 등도 있습니다. 회사원이 가장 많은 직종이고 그 다음으로 자영업자, 공무원 등이 있습니다.
충북에서 음주운전으로 인해 뺑소니 사고가 가장 많은 지역은 청주시 흥덕구며 최저 지역은 단양군이었습니다. 지난해 흥덕구는 60건의 뺑소니 사고가 있었고 단양군은 3건의 뺑소니 사고가 있었습니다. 사고가 가장 많은 청주시 흥덕구의 시간대별 사고 기록을 보면 사고가 가장 많은 시간이 저녁 10시에서 12시고 그 다음은 새벽 0시에서 2시 사이였습니다. 피해자의 연령층은 매년 증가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5년의 기록을 보면 2010년은 20에서 30대가 가장 많았고 2011년에는 30에서 40대, 2012년부터 2014년까지는 40에서 50대가 가장 많았습니다. 음주사고 후 앞으로 닥칠 불이익과 두려움에 도주를 하게 됩니다. 일반 교통사고와 뺑소니 사고의 형량은 얼마나 다를까요?
일반 교통사고의 경우 타인에게 상해를 입힌 경우를 살펴보면 차의 운전자가 교통사고로 인하여 업무상 과실 또는 중과실 치상죄를 범한 경우에는 교통사고 처리특례법 제3조 제1항이 적용되고 법정형은 5년 이하의 금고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뺑소니 운전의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 피해자에게 중상해가 발생한 경우 또는 도주로 인하여 피해자의 생명에 현저한 위험이 초래된 경우 등에는 가중요소를 고려하여 1년에서 3년 사이의 징역형에 처하도록 정했습니다.
크림빵 뺑소니 가해자는 숨을 쉴 수가 없었다.
사람이라는 것보다는 그냥 조형물이나 뭐 그런 건 줄 알았습니다.
죄 짓고는 못 산다며 자수 동기를 말했습니다.
가루나.
뺑소니는 타인에게뿐만 아니라 본인에게도 용서받지 못할 죄입니다. 충청일보TV 서한솔입니다.